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와서 돈 아껴서 뭐해? 그냥 쓰고 즐기다 가는 거지. 처음엔 맞는 말 같았습니다. 한평생 자식 키우고 가족 뒷바라지하며 살았으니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지 싶은 마음. 당연하죠. 하지만 묘하게 그 편안함 뒤엔 자꾸만 불안함이 따라붙었습니다. 사고 싶어서 샀는데 기분이 좋아지기보단 어딘가 헛헛하고 손에 든 명세서를 보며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싶어졌죠. 혹시 여러분도 그러셨나요? 오늘은 여러분께 지갑은 가볍게 마음은 더 단단해지는 노후의 소비 습관에 대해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일마 그냥 쓰고 싶다는 마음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기. 서울 마포구에 사는 칠십오 세의 유옥자 할머니는 오랫동안 초등학교 교사로 성실하게 살아오셨습니다. 연금도 받고 큰 병도 없고 손주들도 잘 자라고 있는데도 이상하게 지출이 자꾸 늘어난다고 하십니다. 명세서 보면요. 다 작은 거예요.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근데 통장 잔고는 왜 이렇게 빨리 줄어드는지 모르겠어요. 그 말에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어쩌면 이게 노후 소비의 진짜 무서운 점일지도 모릅니다. 한 번에 나가는 큰 돈이 아니라 습관처럼 새어나가는 소소한 소비. 에이, 이 정도는 괜찮지 하는 마음이 매일 쌓이면 통장은 빠르게 말라갑니다. 무섭게도 우리는 그걸 잘 인식하지 못하죠. 그저 그때 기분에 따라 쓰게 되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는 기분보다 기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막 나는 왜 자꾸 쓰게 되는가? 소비의 심리 구조. 할머니들은 말합니다. 요즘은 물가도 비싸고 아무것도 안 사고는 못 살겠어. 그 마음 잘 압니다. 하지만 그 안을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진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체면 소비. 누구는 손주 유학 보냈다더라. 우리 며느리는 명품백을 사더라. 그래서 나도 손주 태블릿 하나 사줬지 뭐. 체면은 말하지 않지만 무서운 압박입니다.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나도 뭔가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칠십 이후의 자존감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서 나옵니다. 내가 나를 존중할 수 있는 소비. 그것이 진짜 품격 있는 삶입니다. 감정 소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홈쇼핑, 유튜브, 카페, 백화점이 위로가 되는 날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비는 잠시 기분을 달래줄 뿐 당신의 고독을 채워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사고 나면 후회하게 되죠. 할인이라는 말에 흔들리기 전에 한 번만 더 물어보세요. 이게 정말 필요한 물건인가요? 삼막 진짜 나를 지키는 소비 습관 일곱 가지 비밀. 이제부터는 우리가 지켜야 할 소비의 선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시간 채우기 소비 말고 시간 채우는 의미. 집에만 있기 답답하다고 근처 마트나 카페를 무작정 돌아다니다 보면 지갑은 비고 마음은 더 허전해지죠. 산책, 동네 도서관, 작은 텃밭, 손편지 쓰기. 이런 것들이 진짜 시간을 채워줍니다. 소비 없이도 마음이 부유해지는 법. 그건 시간 속에 진심을 채우는 습관입니다. 이 손주 사랑이 아닌 손주 기대. 용돈도 주고 장난감도 사주고 기저귀 값도 내가 대주고. 처음엔 사랑이었지만 어느새 기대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줘야 하고 더 좋은 걸 해줘야 하는 숙제가 되죠. 진짜 사랑은 따뜻한 밥 한 끼, 무릎 베고 낮잠 자는 오후 한때입니다. 마음이 남는 사랑을 주세요. 새 건강 지름길은 없습니다. 이 약 먹으면 관절이 부드러워진대. 그 채널에서 추천했어. 하지만 대부분의 건강식품은 검증되지 않은 것들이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정기검진, 식단 관리, 그리고 매일 걷기, 웃기, 제때 자는 것입니다. 몸을 돌보는 가장 좋은 소비는 의학적 근거가 있는 소비입니다. 삼막 계속 진짜 나를 지키는 소비 습관 일곱 가지 비밀. 사경조사는 예의라는 명목의 무한 지출. 김 여사님 딸 결혼한다는데 이만 원 넣긴 또 뭐하고 삼만 원은 애매하고 결국 다섯만 원 넣고 오면서 마음속에 묘한 씁쓸함이 남습니다. 이 사람 내가 아플 땐 전화 한 통도 없었는데 노년의 인맥은 넓을 필요 없습니다. 진짜 안부가 오가는 사람, 나를 위할 줄 아는 관계, 그것만 남기세요. 경조사도 관계도 해야 하니까가 아니라 하고 싶어서 하는 게 맞습니다. 오. 자동차는 자유라는 착각. 정영식 어르신은 칠십삼 세입니다. 자동차가 한 대 있지만 일 년에 네 번 병원 갈 때만 운전합니다. 보험료, 주차비, 정비 비용, 세금까지. 차량 유지비가 연간 백오십만 원이 넘지만 버리자니 나의 자유까지 버리는 것 같아 망설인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진짜 자유는 없어도 불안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 차는 편리함보다 소유의 불안을 지켜주는 도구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그렇다면 그 지출은 줄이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정돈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육내 나이에 이 정도는 꾸며야지라는 소비. 머리 염색, 피부관리, 옷 쇼핑. 자신을 가꾸는 건 멋진 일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소비가 남의 시선을 의식하기 시작하면 그건 꾸밈이 아니라 강박이 됩니다. 서울 종로에 사는 칠십육 세 김명자 할머니는 매달 피부관리실에 갑니다. 육 개월에 한 번씩 파마도 하고요. 사실 뭐 변한 건 잘 모르겠는데 그냥 계속 가게 되더라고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지 못하면 그 어떤 꾸밈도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진짜 멋은 꾸미지 않아도 멋진 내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칠을 혼자 먹긴 아까워서라는 식비비. 요즘은 혼밥 시대죠. 하지만 배달앱으로 하루 한 끼, 두 끼. 그게 쌓이면 한 달 식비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훌쩍 넘어갑니다. 부산 동래구 박용남 어르신은 하루 두 끼를 늘 배달식으로 해결하십니다. 밥하기 귀찮고 설거지 싫고 편하긴 한데 이상하게 속이 자꾸 안 좋아져요. 혼자라도 밥상을 차려야 내 몸이 내 마음을 알아봅니다. 불을 켜고 쌀을 씻고 국을 끓이는 그 행위가 내 삶을 소중히 여기는 의식이 됩니다. 사막 노후를 망치는 소비를 막아주는 세 가지 실천. 이제는 막연한 불안감에서 벗어나 내가 나를 돌보는 소비를 실천할 시간입니다. 팔십 세 선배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노후 준비의 핵심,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한 건강을 지키는 소비. 병원에 가는 돈보다 안 아프게 사는 게 절약입니다. 사실 병이 나면 그때부터 모든 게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치료비, 간병비, 이동비, 약값. 한두 달이면 예금이 바닥나죠. 정기검진은 귀찮아도 이 년마다 위내시경, 매년 대장검사. 이게 여러분을 지켜주는 보험입니다. 또한 치아 관리 역시 중요합니다. 잇몸이 약해지면 음식을 제대로 씹지 못하고 기력도 떨어집니다. 음식은 삶의 에너지입니다. 치아는 건강의 첫 출발점입니다. 이 퇴직금은 연금처럼 분할 수령, 퇴직금 받아서 부동산, 주식. 위험합니다. 특히 노년에는 복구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퇴직금은 분할 수령하세요. 연금처럼 매달 나오면 심리적 안정도 생기고 지출 조절도 쉬워집니다. 돈은 모은 만큼이 아니라 쓸 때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합니다. 삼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 소비. 내가 쓰고 남은 거야 줘야지. 그래도 얘가 어려우니까. 그 마음 너무 고맙고 따뜻하죠. 하지만 자식에게 무조건적으로 주는 순간 내 노후가 흔들립니다. 도움은 줄 수 있지만 기대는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자식은 독립해야 하고 나는 나를 돌봐야 합니다. 정말 도와주고 싶다면 내가 아프지 않는 것이 최고의 선물입니다. 오막 부자들의 소비 습관, 따라할 수 있는 네 가지 실천법. 나는 부자도 아닌데. 그렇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덜 써서 부자가 된 경우가 많습니다. 일 곱해서 생각하는 습관. 이 요금이 한 달에 만 오천 원이네? 그럼 일 년에 십팔만 원이네. 이렇게 곱해서 생각하면 지출이 훨씬 선명해집니다.
이 미니멀 소비. 필요한 것만 갖는 미니멀 라이프는 소비를 줄이고 집을 정리하며 마음을 맑게 합니다. 물건은 적을수록 삶이 가벼워집니다. 삼. 냉장고 파먹기. 장 보러 가기 전에 지금 있는 재료부터 써보세요. 냉장고 속 음식부터 비우면 가게도 가볍고 음식물 쓰레기도 줄고 소비 패턴도 정돈됩니다. 사. 외모보다 태도. 부자들은 절제된 외모와 소비를 합니다. 소박하지만 단정하게, 겉보다 내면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지금부터는 나답게 사는 소비를 실천해 보세요. 이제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나를 위해 잘 쓰고 있나요? 남들 눈치 보는 소비, 혼자 위로하는 소비, 당연한 듯 계속되는 소비 말고 지금부터는 내 삶을 따뜻하게 해주는 소비, 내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 소비를 선택해 보세요. 절제가 아니라 존중입니다. 아끼는 게 아니라 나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입니다. 그게 바로 노년의 평온을 지키는 진짜 소비의 힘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나는 요즘 이런 소비를 하고 있어요. 내가 바꿔본 소비 습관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린 매일 조금씩 더 현명해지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